안녕하세요. 바니바니다육의 바다입니다. 오늘은 <laughs> 이 에오니움 저도 조금 가지고 있거든요. 큰 대품은 없고요. 저는 소형 위주로 구매를 해서 제가 자구를 달면서 중대품으로 자라는 모습을 보려고 좀 약간 소품 위주로 구매를 했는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컸어요. 그리고 이제 작년에 에오니움이 많이 유행했고 또 다른 다육이에 비해서 살짝 얘가 고가인지라 <laughs> 또 괜히 길렀다가 잘 죽으면 또 그래서 이렇게 구매해서 기르기 시작했는데 어우, 굉장히 많이 컸어요. 근데 이 아이들이 자구를 엄청 많이 잘 다는 것 같거든요. 얘는 이제 핑크 여왕, 이제 가장 많은 에오니움 중에서 이제 처음에 가장 유행하고 했던 게 핑크 여왕, 핑크 마녀잖아요. 그래서 아마 에오니움 가지고 계신 분 중에서 이 핑크 여왕이나 핑크 마녀 없으신 분 없죠. <laughs> 다 기르시죠. 그래서 저도 하나 <laughs> 구입을 했답니다. 아니, 위에서 보기에는 이 핑크 여왕이 한 개 너무너무 깨끗하고 한 개도 없어 보이는데, 아니 옆에서 보니까 완전히 와, 얘는 와, 여기 보시면 자구를 엄청 많이 달았어요. 그리고 에오니움 가격을 산정할 때 말씀하시기를 이 단, 에오니움 얼굴이 단이 몇 개가 되는지 단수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저도 크기는 크지 않지만 단이 굉장히 많거든요. 와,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뻐질 줄 몰랐어요. 사실은 제가 아까 페스티벌 금 그 아이를 하엽을 뗐는데 아무 생각 없이 맨손으로 뗀 거죠. 그랬더니 손에서 이상한 <laughs> 냄새가 나더라고요. 아이고야. 그래서 내가 아차, 실수했다. 그래서 갑자기 이제 주섬주섬 장갑을 끼면서 하엽을 제거하기 시작했거든요. 그래서 저도 에오니움이 있습니다 라고 자랑하려고 제가 카메라를 켜고 마른 잎 제거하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캠핑장은요, 유난하게 비행기가 많이 날아다니고 지금 뭔 훈련이 있는지 굉장히 그 비행기 소음이 굉장히 심해요. 그 뭐 훈련을 하면 1시간, 2시간 뭐 비행기 소리가 날다가 말았는데 오늘은 굉장히 하루 종일 비행기가 막 이렇게 날아다녀요. 이 에오니움은 보니까 위에는 그렇게 하엽은 없는데 속을 들치우면 와, 이게 지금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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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하엽이 엄청 많은데, 그래도 저거는 되게 많은데 얘는 조금 덜한 건지, 아휴, 그리고 좀 불편한 게 이 속에 있어요. 속에 하엽이. 와, 그래서 그래도 다행인 게 에오니엄은 하엽이 지금 잘 뛰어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원래 그것도 제가 촬영하려고 했는데 수연을 하엽을 띄었거든요. 하다 하다 지쳐가지고 하엽도 안 띄어지고 하엽이 찢어지고 의외로 수연이 하엽이 엄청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힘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다 못했어요. <laughs> 수연 하엽 그거 하다가 <laughs> 포기하고 일로 넘어와 버렸어요. 에오니엄으로. 하나라도 다 하고 일로 넘어와야 되는데 중도 포기했습니다. 머리가 아픈 거예요, 수연이. 어떡하나. 장갑 있어도 이 에오니엄의 이 꼬리꼬리한 냄새가. <laughs> 그래도 그냥 맨손으로 할 걸 그랬나? 맨손으로 하고 그냥 손 씻을 걸 그랬나? 이거 장갑에 냄새 배면 안 빠지나요? 빠지겠죠. <laughs> 시간이 지나면. 설마 안 빠지면 안 되는데. 제가 초창기 제 영상에서 에오니엄 하엽 정리하는 거 한번 했는데 영상이 날라갔어요. 근데 그 영상 안에 내용이 뭐가 있었냐면 이 에오니엄이 냄새가 꼬리꼬리하고 약간 뭐랄까 식욕을 감퇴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 냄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혹시 이 에오니엄을 기르실 때 다이어트용으로 기르면 좀 어떨까? <laughs> 내가 뭐가 먹고 싶다 그랬을 때 이 에오니엄을 만져보는 거죠. 그리고 이 에오니엄의 향기를 맡아보는 거예요. 그러면 갑자기 샘솟던 식욕이 감퇴해서 음식 맛이 뚝 떨어져가지고, 응? 음식을 안 먹게 되지 않나. 그러다 보면, 응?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지 않을까. 이런 <laughs> 그런 저만의 이상한 논리를 가진 그런 내용으로 제가 한번 촬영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없어졌어요. <laughs> 어디 갔는지 못 찾겠더라고요. 그때 출연했던 아이는 제가 이게 아까 핑크 여왕을 했죠. 핑크 여왕인데 그때 그 두 아이 촬영했던 아이는 핑크 마녀하고 헤븐스 게이트였어요. 근데 이 핑크 마녀하고 핑크 여왕이 조금 색깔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. 기르면 기를수록. 처음에는 다 똑같은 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. 핑크 여왕이 조금 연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헤븐스 게이트는 약간 녹빛이 강하면서 채도? 그런 게 좀 낮아요. 얘네는 되게 채도가 높잖아요. 밝잖아요. 근데 걔는 살짝 채도가 낮고 은은한 색상을 내더라고요. 그래서 헤븐스 게이트랑 사실 핑크 마녀니 핑크 여왕이니 이거 구매를 했을 때는 아, 다 걔가 걔다 이런 생각이 했는데 기르다 보니까 조금씩 색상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. 얘네도 자세히 보고 좀 길러서 자꾸 쳐다보고 이제 경험을 쌓고 관찰을 하고 그러니까 조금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오, 여기 자국 엄청 많이 나오네. 어우, 씨. 어우, 무서워서 이거 입장 다 떨굴까봐 <laughs> 핀셋을 못 놓고 있어요. 어쩜 이렇게 얼굴 밑에 하엽이 많은지 얘네는. 아이고야, 생잎 떴다. 생잎 띄기도 쉬워요, 이런 아이들은. 아이고, 아이고, 아우. 내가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하엽이 잘 떨어진다 했는데 또 안 떨어지는 것도 있네. <laughs> 아, 칭찬을 해주면 안 돼. <laughs> 아닌데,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는데 칭찬해야 됩니다. 그리고 가끔은 셀프 칭찬도 하셔야 돼요. 스스로 자신에게. 내가 잘하고 있다. 나는 잘할 수 있다. 역시 잘했어. 이러면서 <laughs> 제가 다육이를 기르면서 셀프 칭찬을 많이 하거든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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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비행기가 지나가니까 이번에는 까마귀 떼가 왔어요. 까마귀가 모락모락 하네요. 이거 여기 아랫부분에 에오니움이. 그리고 아까 제가 이거 하기 전에 페스티벌 금 개 하엽을 뗐다 그랬는데 에오니움도 깍지가 있네요. 저는 에오니움은 깍지 있는지 몰랐는데 걔도 하엽 정리하다 보니까 하엽을 너무 안 떼서 그러는지 오, 깍지가 엄청 많이 꼈어요. 그래가지고 하엽 떼고 약을 싹 뿌려줬거든요. 그래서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주말에 오면 그때 걔는 약을 한 번 더 쳐주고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깍지가 다행히 없어요. 다행이다. 자, 이렇게 핑크 여왕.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제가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거든요. 얘는 왼쪽은 핑크 여왕, 이 오른쪽은 얘는 이름이 뭐냐면 얘는 향비금 철화예요. 오, 얘는 조금, 얘도 채도가 조금 낫네요. 조금 더 연한가? 더 밝은가? 제가 이거 저번 주에 물 줬거든요, 이 아이들. 그래서 물 먹고 얘네도 물이 빠지는 건가? 참 이쁘네요. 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오니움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꽃 같아서. 그리고 이제 색깔도 강렬하고. 저도 에오니움이 이거 말고 이제 몇 개가 있긴 한데, 제가 저 그거 좋아했거든요. 마이바흐? 그랬는데 여름에 갔어요. 물 줘서. 에오니엄은 여름에 물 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에이 뭐 다른 것도 줬는데 뭐 어때 이러고 줬더니 <laughs> 죽더라고요. 너무 너무 아쉬웠어요. 아깝고. 제가 에오니엄을 왜 중소품 산다 했잖아요. 근데 제가 그 마이바흐는 큰맘 먹고 제가 중대품을 구입을 했는데 하필이면 이런 소형종은 제가 소형종이 아니라 작은 아이들은 죽지 않고 어떻게 마이바흐 큰 애가 죽은 거예요. 아, 그래서 또 그 이후로는 또 무서워서 또 대품을 더 못 드리겠더라고요. 자, 향비금 얘도 마른 정리했습니다. 이 아이는 리카금이에요. 아, 맞다, 생각난다. 에오니움을 제가 처음 구입한 게 리카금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아이도 잘 기르고 있었거든요. 여름에 죽였어요. <laughs> 그 아이도 물 줘서. 아우, 그래서 너무 서운해가지고 얘를 하나 더 제가 구입을 해서 기르고 있답니다. 와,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절대로 여름에 걔가 간 이후로는 올해 여름이 계속 오랫동안 좀 길었잖아요. 그래서 무서워서 물을 거의 못 줬어요. 한번 그렇게 경험을 하고 나니까 겁이 나서 못 주겠더라고요. 그럼 반면에 이상하게 저희 이웃님도 저랑 비슷하게 물 주거든요. 근데 왜 안 죽지? <laughs> 아, 진짜. 그러면 여름 전에 아이들이 뿌리 활착을 잘 했고 무더운 여름을 잘 낼 수 있는 면역과 에너지가 있었던 거였죠. 근데 이제 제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뿌리가 정확하게 잘 안 내리고 이제 여름 더위를 이길 만한 힘이 없는데 내 몸 하나 진짜 지금 유지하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거기다가 먹지도 못하는 물을 들이부었으니 아이가 물러서 갈 수밖에 없는 조건을 제가 만들어준 거죠. 이 에오니엄도 무르면 잎장이 우수수수수 무너져요. 그래서 제가 와가지고 조금 걔도 맑아지더라고요. 다른 다육이가 왜 무름병으로 죽을 때 맑아지잖아요. 그러듯이 맑아져서 이렇게 톡 쳤어요. 그랬더니 갑자기 얘들 잎장이 우르르 무너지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진짜 너무너무 속상해가지고. 어머머머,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아래에 애들이 와우 삥 돌아서 자구를 달아주고 있답니다. 너무 신난다. 너무 신나. 이렇게 이쁜 짓을 하고 있구나, 에오니움. 왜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는지 기르면 기를수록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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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얘도 이렇게 잎장이 질기냐. 즐겨 즐겨. 자, 사이사이에 깍지가 있는지 잘 봐줘야 돼요.
이렇게 아가 얼굴 밑에 있는 아이들은 좀 조심해서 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거 깍지인가? 하얀 것만 보면 뭐가 묻었나 봐요. 아닌가? 그런가? 깍지인가? <laughs> 구별이 안 된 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아래에 하엽을 떼려니까 화분을 들 수밖에 없어요. 화분을 들었습니다. 와, 세상에. 어떻게 이렇게 아래에 하엽이 몽실몽실 있을까나. 하엽을 집중해서 떼니까 말이 안 나와요. <laughs> 너무 또 많이 뛰다가 또 생잎을 뜰까봐. 이게 지금 애기들이 얼굴 밑에 얼굴이 또 자꾸 자구를 많이 달아가지고 하엽을 잘 못 떼겠어요. 그만 떼야겠다. 나중에 좀 얼굴 좀 커지고 밑에 애기들이 그런 다음에 떼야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서 또 뛰어요. 비행기 소리 엄청나다. 멍멍이도 짖고 까마귀도 울고. 자, 이렇게 해서 니카금도 마무리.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름이 흑진주? 얘는 핑크 여왕하고 얘가 뭐지? 향비금이었나? 얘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네. 얘는 좀 알겠다. 쟤네하고 다르다는 게 조금 티가 나네요. 얘는 아직까지 로제트 밑에다가 자구를 안 달아줬어요. 왜 넌 안 달았니? 거의 같은 시기에 구매해서 심었는데 얘는 자구를 안 달고 조금 휑해요. 자구를 달아야만, 얘가 자구를 달아야만 되는데, 그래야 풍성해지는데. 물을 좀 부지런히 잘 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네가 이제 성장기, 얘네가 무슨 동형다육이라고 하지만 얘네 추위 많이 타더라고요. 추운 데 있으면 잎이 이렇게 휙 이렇게 뒤로 치마 입듯이 공주가 되더라고요. 추우면. 얘네도 이제 봄에 잘 자라겠죠? 봄에 좀 물을 좀 자주 줘서 이 아이들을 좀 자구를 많이 달고 풍성해질 수 있도록 조금 신경 써서 길러야 될 것 같아요. 됐다. 이 아이는 얼굴이 몇 개 없으니까 하엽이 몇 개 없네요. 그 다음 마지막 이 아이는 제가 보기에 메듀사 금 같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얘네도 이렇게 햇볕을 잘 못 보면 <laughs> 이렇게 자이언트가 돼요. 야자수 같아요. 제가 아까 이거를 가지고 나오면서 네 원래 이름이 야자수 아니냐, <laughs> 메두사금이 아닌 것 같다. 와, 이 아이는 목대 하엽이 엄청난. 와, 이거는 또 하엽 제거하는 재미가 있죠? 아, 손으로 해야겠다. 손으로 하니까 막 잘 떨어진다. 너무 하엽 정리를 안 해줘서 에오니움 <laughs> 신경을 못 써줘가지고. 와, 얘네는 이렇게 목대를 이렇게 싹싹 긁듯이 이렇게 내리니까 하엽이 막 다 떨어지네요. 안 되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하엽이 잘 제거되는 아이들이에요. 아까 수연에 비하면 정말 양호하거든요. 아니, 저 이거 하고 수연 마저 해야 되는데 하엽 정리 하다 말아가지고 반만 했어요. 지금 걔 아수라 백작이에요. 아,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진짜 못 자랐지? 자리를 좀 바꿔줘야 될 것 같다. 해가 잘 드는 곳으로. 와, 진짜 엄청나게 <laughs> 어떡하나? 얼굴 순집기? 순따기? 저번에 어떤 분 유튜브 보니까 얼굴 이렇게 꼬집고 이러는 걸 순집기라고 표현하시던데, 순집기인가? 나도 그걸 한번 해야 되려나 이거를? 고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으면 이 얼굴이 풍성해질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도 보면은 자구를 달던데, 달기는 다른 아이들처럼 얼굴 밑에다가 뺑 돌아서 아가를 다는 것 같은데 얘도. 근데 일단은 지금 너무 웃자라가지고 유독 이 메두사만 지금 웃자랐어요. 제 거 중에. 근데 왜 그러는겨? <laughs> 불만이 많은겨? 나한테. 아이고, 알았다고 물 잘 챙겨줄 테니까 자구를 좀 예쁘게 달아주고 이제 그만 웃자라 주렴. 겨울에 비해서 한 몇 주 전보다 해도 많이 길어지고 와, 마지막에 안 되네. 하엽이 안 떠진다. 됐다, 됐다. 어우, 냄새. 오, 장갑의 냄새가. 아우, 이 에오니움. 와. 자, 이렇게 다섯 아이 그냥 열심히 하엽을 뗐어요. 지금 화면에 안 나와요. 너무 애들이 많아가지고 완전 한밥상이다. <laughs> 아이고, 뒤에 핑크 마녀가 아예 얼굴이 안 나오네. 너 좀 나와봐 일로. 아이고, 됐다. 아닌가? <laughs> 너무 많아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제가 에오니움 바니다육의 에오니움 5가지 하엽 정리, 마른 잎 정리하면서 수다 떨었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바니바니 다육이었습니다.